책상 위에 스피커를 그대로 <laughs> 켜놓고 왔습니다. 종교 어렵죠. 이거 굉장히 어려운 주제인데 감히 제가 도전해 보겠습니다. 누구한테 배운 건 없고요. 저 혼자 어렸을 때 어머니 신앙을 따라서 기독교에 입문했죠. 제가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기독교에 입문해서 장로교, 주로 장로교죠. 장로교 이제 신자로 젊은 시절까지 계속 그 신앙생활을 했죠. 이제 그게 전부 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독일 유학을 가서 한국 기독교가 이게 잘못됐다 이런 거를 알게 됐죠. 그 후에 아, 이거는 아니지 않나? 한국 기독교가. 이게 서서히 서서히 불교에서 이거를 돈오점수라고 그러죠. 깨닫는 거는 확 깨달았어. 아, 이건 아니다 하는 걸 <clears throat> 한국 기독교 그동안에 내가 가지고 있던 신앙이라는 게 이거는 크게 잘못됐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고, 아, 그럼 뭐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하고 이제 공부하기 시작했죠. 심지어 <clears throat> 제가 그 경영학 공부가 아주 힘들고 그래서 이제 그 독일 대학은 어느 코스나 가서 강의는 들을 수 있고 공부할 수 있습니다. 누가 뭐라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도서관 이용도 일반 시민들은 다 이용할 수 있고요. 독일 대학은 다 <clears throat> 국립대학이기 때문에 세금으로 운영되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시민이면 다 갈 수 있고, 외국인도 그냥 들어가서 다 책 볼 수 있고요. 강의도 다 무료로 들을 수 있고요. 그런데 그래서 제가 이제 신학과에 가서 강의를 들어봤어요. 이거 신학을 공부해야 되나? 이게 뭔가? 왜 우리와 독일은 다르지? <laughs> 이제 그런 의구심이 있어서 진지하게 생각을 하고 신학과에 가서 강의를 좀 들어봤습니다. 근데 우선 첫째, 라틴어, 히브리어, 헬라어 세 개를 기본적으로 해야 됩니다. <laughs> 네, 그런 줄 몰랐어요. 그냥 뭐 신학을 아니 나는 이제 젊었을 때부터 그 집안의 분위기나 뭐 이렇게 집안에 또 목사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늘 그런 주석서나 그 신학 서적이나 이런 거는 얼마든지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이었으니까 내가 조금 공부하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주 <clears throat> 가짜는 생각이었죠.
그래서 이제, 아, 이건 안 되겠구나. 이거 여기서 10년을 공부해도 내가 공부를 다 끝마치지 못할 수 있겠다. 그래서 다시 경영학으로 <laughs> 다시 돌아와서, 아이고, 경영학으로 어떻게 해보자. 그래서 경영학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이제 그런 허망한 생각을 했었더랬죠. <clears throat> 그렇지만 그 후에, 귀국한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이게 뭐냐, 기독교라는 게 뭐냐, 이런 거를 혼자 이제 탐구하도록 하는, 이제 혼자 공부하는 데는 제가 이제 이력이 난 사람이라 이제 책을 사다 놓고 계속 읽어 내려갔죠. 기독교가 뭐냐, 이게 처음부터 어떻게 된 거냐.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 철학을 이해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문명사를 공부하게 됐죠. 버트란드 러셀의 서양 철학사를 몇 번 읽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게 어떻게 되는 거라는 걸 알게 됐죠. 그리고 이제 기독교 신학이 언제서부터 어떻게 오늘날까지 변천해 왔는지 그거를 조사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대강 머릿속에 아, 이게 이런 거였구나 하는 걸 알게 됐죠. 그래서 기독교가 뭐라는 걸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칸트가 우리 인류사에 끼친 영향은 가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죠. 그러니까 코페르니쿠스적 대전환이 칸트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칸트를 연구하기 시작했죠. 그것도 뭐 혼자 하죠. 물론 어쩌다 뭐 강의가 있으면 들어보기도 하고 그러지만 주로 책을 보면서 이해하기 시작했죠. 아, 한국 기독교가 이것 때문에 망했구나. 기독교는 더 이상 기독교가 아니고 이것은 샤머니즘이다. 그렇게 진단하게 되었습니다. 그 얘기를 아주 아주 숏 버전으로 오늘 1시간 내에 해보겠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1시간 내에 끝낸다는. 자, <clears throat> 극우보수와 민주진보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는 지난 시간에 얘기했습니다. 더 반복하지 않아도 금방 아시겠죠? 네. 내란을 일으킨 쥐새끼들이 있습니다. 이 쥐새끼들은 어둠의 세력인데, 내가 박수영 부산 남구 출신 국회의원이 호외 강의에서 했듯이 완전히 좀비가 된 거죠. 좀비라는 게 뭐예요? 뭐예요 이게? 주술에 따라 움직이는 죽어있는 시체들이잖아요. 영혼이 없어요. 죽었기 시체들이에요. 그런데 주술에 따라 움직이는 것들이란 말이에요. 자기 생각이 없는 거지. 그걸 좀비라 하잖아요. 이 쥐새끼들인 줄 알았더니 좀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최상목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한덕수는 옛날부터 뭐 이게 아주 완전히 쥐새끼였고, 야행 그 뒷구녕에서 뭐 딴짓하고 뭐 한동훈 다 똑같습니다, 이놈들이. 그러니까 이게 좀비들이 여기 모여있다. 이제 쥐새끼들로 시작해가지고 다 죽은 시체인데 리모컨으로 주술에 의해서 움직이는 좀비화된 내란 동조범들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 최상목이 뭐라고 그러는데 다 쥐새끼들입니다. 다 좀비들이고요. 자기 생각 없이 괜히 거들먹거리는 겁니다. 이게 얘네들의 종말이 비참할 것입니다. 제가 건강한 민주주의 네트워크를 향하여 우리가 함께 가자. 그래서 우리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갈 때만 우리가 얘기하는 한덕수, 뭐 최상목, 뭐 이런 놈들 다 필요 없다. 다 내쫓고, 그 다음에 국힘당 해체하고, 해체하는 수준으로 다음 총선에서 다 잘라내면 됩니다. 나 다음 총선까지는 전혀 얘네들 85명을 잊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 이 강의를 들어주시고 또 생각해보고 내가 말하는 게 이게 최동석이 말하는 게 이게 진짜 그런가 하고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꼭. 그리고 제가 책을 소개하면 그 책을 꼭 시중에 살 수 없는 거면 도서관에서 빌려서라도 꼭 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꼭 보시고 스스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생각할 수 있도록 약간의 자극을 드리는 것 외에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이제 제가 세미나 워크숍에 오시면 그때 가서 같이 공부하면서 우리가 이 세상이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 어떻게 사람을 평가하고 어떻게 조직을 설계했을 때 인간이 인간이게 되는 그런 방식이 이 세상을 구원할 수 있다는 것도 알게 되고, 우리가 함께 그러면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다 우리나라를 이 동아시아에서 가장 부강한 나라, 동아시아에서 스위스를 능가하는 나라가 되도록 만들어 보십시다. 그것이 바로 건강한 민주주의 네트워크, 건민내에 여러분들이 꼭 많이 참여하시도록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정경사교국 이 5 분야를 반드시 민주화해야만 우리나라는 부강한 국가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보는 유일한 시사 주간지가 시사인인데 민주주의와 그 적들이라는 제목으로 이제 금년 마지막 호를 냈습니다. 민주주의와 그 적들. 그 표지에 누가 나왔습니까? 한덕수가 나왔죠. 민주주의를 파괴한 좀비 같은 인간들이죠.
여기다 하나 더 추가하면 이놈이죠. 최상목. 정신 차려야 됩니다. 좀비 상태에서 빠져나오려면 반드시 국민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국민의 뜻을 따르지 않고 이 한덕수 같은 좀비를 따랐으면 그 마지막이 비참해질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문명의 길, 문명사를 제가 굉장히 관심을 갖는 이유는 서양 문명을 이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독교가 뭔지를 이해할 수 있는 길은 이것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왜 기독교를 이해해야 되냐? 인류 역사를, 인류의 보편사를 이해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야 역사의식이 생기고 우리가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를 알게 돼요. 그래서 시대정신이 역사의식과 함께 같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제가 강의할 때 문명사에 대한 이야기를 가끔 합니다. 2000년 전에 예수 시대에, 그러니까 예수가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던 시대에, 그때 그러니까 유대 기독교적인 전통이 싹 생깁니다. 유대 기독교적인 전통이란 뭐냐? 유대인들은 지극히 현실적인 사람이지 내세를 추구하고 뭐 이 땅에 죽어서 천당 가고 이런 생각을 유대인들은 애시당초 안 했습니다. 구약 성경에 그런 얘기가, 천당 가는 얘기가 없어요. 그럼 뭐 하는 거야? 지금 현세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 잘 살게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구약성서 전체를 관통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서부터 말라기까지. 그리고 한 400년을 쉬었다가 예수가 나타납니다. 예수가 나타나서 지금까지 유대인들이 해왔던 모든 잘못된 체계를 다 뒤집어 엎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미움을 사죠. 그래서 죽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이 나타나죠. 그래서 예수의 제자였던 바울이 살아있을 때는 만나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바울이 나타나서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그 기독교의 교리가 될 만한 것들을 로마서에 기록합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다른 직접 예수를 따라다니던 제자들과 전혀 다른 사람이죠.
차원이 다른 사람이에요. 가말리엘이라는 유대 랍비 중에서 가장 훌륭한 학파를 만들어냈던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어요. 누가? 바울이. 그러니까 요즘 말로 말하면 하버드 대학의 존 롤스 교수의 제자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충분히 이 기독교가 예수의 가르침이 어떻게 세계인들에게 전파되어야 된다는 것을 알고 로마를 향하여 로마인들이 믿는 그 예수의 제자들이 있잖아요. 예수의 그 가르침을 따르는 이 사람들에게 편지를 쓰는 겁니다. 기독교란 이런 거라고. 예수의 가르침이 이런 거다. 그것이 지금까지 우리에게 알려진 거죠. 바울의 위대함은 바로 그 서신에 있습니다. 신약성서의 대부분이 바울 서신으로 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물론 복음서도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복음서도 굉장히 중요하죠. 이거 내가 왜 이 얘기를 자꾸 하느냐? 이것이 서양 문명을 일으키는데 반쯤 들어가 있단 말이야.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와 같은 위대한 철학자들이 또한 반쯤 차지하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줄기를, 철학과 신학의 줄기를 이해 못하면 서양 문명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을 이해할 수 있을 때만 우리가 현재 어떤 세계에서 살고 있는지를 알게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중세의 마지막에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사람이 여기 맨 밑에 있잖아요. 여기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사람에 의해서 기독교가 살짝 이제 그 교리에 의해서 그 교리에 의한 <clears throat> 전통교리, 아우구스티누스에 의해서 나왔던 전통교리에 의한 기독교가 아니라 이제 신의 은총과 신의 섭리에 의해서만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조금 인간의 이성에 의해서도 이 세계를 해석할 수 있다는 룸을, 그 틈을 벌려놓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가. 그래서 그 틈을 벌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로마 교황청이 그때 파리에 있던 그 토마스 아퀴나스를 교황청으로 불러들입니다. 불러들이다가 죽었습니다. 그 로마 교황청으로 가다가 그 젊은 나이에 죽은 거죠. 50살에 죽었습니다. <clears throat> 신학 대전을 쓰다가 그것을 완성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 어마어마한 신학 대전인데, <clears throat> 그래서 그 틈새가 열려졌다. 틈새가 열려졌다는 말은 완전한 신의 섭리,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만 이 세상을 다 해석해야 되고 다른 어떤 잡것들이 나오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 여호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고 주관하신다는 이 놀라운 사상으로 말미암아 이 세계는 신의 은총으로 움직이며 신의 섭리 이외에는 다른 소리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토마스 아퀴나스는 그렇지. 인간이 모르는 건 신의 섭리라고 치자. 그런데 인간이 이성으로도 알 수 있는 게 있지 않냐. 하나 더하기 하나는 둘이 된다는 것은 무슨 신의 섭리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 이건 우리가 생각해봐도 아는 건데 그런 얘기죠. 그래서 신의 섭리와 은총 플러스 인간의 이성이 틈바구니로 끼고 들어갔죠. 그래서 중세가 서서히 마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틴 루터에 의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칼뱅, 토마스 홉스, <clears throat> 존 로크, 장자크 루소 같은 이런 말하자면 개혁주의자들에 의해서 이제 서양은 서서히 서서히 이제 계몽주의 시대로 가게 됩니다. 계몽주의 시대란 영국에서 있었던 좋은 사람을 죽이지 않고 혁명이 일어난 거야. 그때 당시 혁명은 다 사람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야 되는데 그 영국에서 일어난 명예혁명은 사람이 죽지 않고 왕의 왕권을 법으로 쫙 깔아버렸어. 그래서 왕은 허락을 받아라. <laughs> 왕은 그 의회의 허락을 받아라. 그 의회라는 건 이제 귀족들의 중심이 되는 그 의회의 허락을 받아라. 이제 그렇게 된 거죠. 그 하원과 <clears throat> 상원들이 생겨나서 이제 명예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그 사이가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던 그 사이 약 100년간이 유럽 역사에서는 아주 기막힌 기간이었어요. 요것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요? 여기를 뭐라고 한다고요? 다시. <laughs> 이거 아시는 분 있잖아요. 내가 이거 여러 번 얘기했는데 요 기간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요 기간을 뭐라고 한다? 요 100년간의 기간을 1688년서부터 1789년까지 요 기간을 대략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 우리의 정신이 계몽주의 시대. 맞아요. 타이거님. 계몽주의 시대였어. 계몽. 계몽된다는 건 뭐야? 미신으로부터 벗어나게 된다는 거지.
미신으로부터. 그때 이때 이 어간에 이미 신이 존재한다는 생각을 사람들이 거의 안 했습니다. 그렇지만 교회가 다 틀 잡고 있었기 때문에 신이 존재한다는 투로 말을 하지 않으면 파문되거나 다 잡혀가요. 그래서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계몽주의 시대의 끝판이 임마누엘 칸트가 있는 겁니다. 칸트가 뭘 어떻게 했어요? 지금까지 했던 모든 철학자들의 생각을 다 끌어모아서 그것을 정리해 낸 것이 바로 삼비판서입니다. 그것이 코페르니쿠스적 대전환이라고 말하는 거죠. 인간은 사물을 있는 그대로 관찰해서 해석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은 타고날 때부터 이 세상을 볼 수 있는 그 디렉토리죠. 일종의 디렉토리, 카테고리라고 하는데 그것을 딱 뿌려가지고 그 그물에 건져진 것만을 우리가 이해하지 그 건져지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 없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엄청난 얘기죠. 제가 이 얘기를 이게 진짜 그런지 우리가 같이 공부해야 됩니다. 저하고 제가 강의를 언제까지 할지 모르지만 아직 좌우지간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려고 그래요. 내가 이 역사의 전문가가 아니에요. 제가 파악할 땐 그렇다는 거고 이 분야의 전공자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들을 이제 섭외해서 같이 세미나도 하고 또 토론회도 하고 그래서 같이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많은 분들이 좀 이렇게 회원으로 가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게 재미없는 얘기죠. 그죠? <clears throat> 윤석열 두 손 묶여서 체포되어서 들어가는 걸 보여드리고 막 그래야 많은 분들이 오시는데 이런 얘기는 재미없어요. 그렇지만 이것을 모르면 윤석열 같은 인간을 다시 만들어낸다는 거야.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오늘 종교 얘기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인간의 이성이 토마스 아퀴나스 시대부터 서서히 인간의 이성이 이 세계를 해석하는 길에 들어선 이후에 오늘날은 칸트 시대부터 오늘날까지 이성의 한계 내에서 종교를 생각해야지 이성의 밖에서 종교를 생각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 됐다는 것을 알아요. 공부해보면 알아요. 그래, 공부해야 돼. <laughs> 그걸 모르니까 사람들이 엉뚱한 소리를 합니다. 엉뚱한 소리, 엉뚱한 소리. 그래서